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성비 끝판왕 TCL 포케이 QLED TV C745 칠십오 인치가 역대 최저가에 판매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주사율 백사십사 헤르츠 최대 밝기 천 니트로 가격까지 저렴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고퀄리티의 가성비 칠십오 인치 티비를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정 특가로 현재 재고가 두 대밖에 남지 않아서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스탠드형이 정가 백사십오만 삼천 원에서 삼십이 퍼센트 즉시 할인 적용하여 구십팔만 삼백오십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벽걸이형은 정가 백팔십구만 구천 원에서 사십삼 퍼센트 즉시 할인 적용하여 백칠만 오천삼백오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카드 조건 없이 무려 팔십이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제품의 구매 적정가는 스탠드형 백오만 원, 벽걸이형 백십오만 원 이하일 때는 매우 효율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가격이 추천 가격 이상일 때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추천 가격 이하로 내려왔을 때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 역시 구매하기 애매한 할인으로 판매가가 추천 가격 이상일 때는 구매 권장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쿠팡 직배송으로 희망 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티씨엘은 국외 제품이지만 쿠팡에서 직접 제휴한 브랜드로 로켓 배송 및 설치는 물론이고 쿠팡에서 직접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패널 삼 년 무상 보증해주고 있어 에이에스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티씨엘은 구글 오에스 TV 일 위, TV 생산 점유율 이 위로 가성비와 기능을 겸비한 글로벌 종합 가전 브랜드입니다. TCL 씨칠사오는 디씨아이 피쓰리 표준에 따라 최대 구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넓은 색상 범위를 갖춘 티비입니다. 차세대 주사율 백사십사 헤르츠 패널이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여 생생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백 단계의 dimming zone에 천만 단계의 섬세한 밝기 제어 기능을 적용하여 밤하늘을 수놓는 아름다운 불꽃놀이도 더욱 선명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최대 천 니트의 밝기를 제공하므로 다양한 조명 환경에서 항상 깨끗하고 선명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아이맥스 디스플레이가 뛰어난 calibration 해상도, 색상 밝기 명암비 프레임 사운드 성능을 제공합니다. 돌비 애트모스로 입체적인 사운드를 전달하여 뚜렷하고 생생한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디티에스 에이치디와 디티에스 뷰티얼엑스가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TCL 에이아이피큐 삼 점 영은 다섯 개의 놀라운 에이아이 picture 알고리즘을 통해 뚜렷한 대비 높은 선명도, 생생한 색상, 매끄러운 움직임, 다양한 에이치디알 지원을 제공하여 이전과 전혀 다른 시각 경험을 제공합니다. TCL 씨칠사오는 청색광과 flicker를 낮춘 제품으로 눈을 항상 편안하게 케어해줍니다. 삼면 frameless 디자인을 채택하여 풀 스크린 및 넓은 시야각과 함께 콘텐츠를 더욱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TCL 포케이 QLED TV 씨칠사오 칠십오 인치의 역대 최저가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